도련님을 참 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해도 안 되나요? 당당히 그 여자랍니다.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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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네, 식사는 잘 하셨나요? 네, 저도 밥 맛있게 먹고 밥 먹고 하니까 노래가 더 잘 불러지는 것 같은데요. <laughs> 다음 노래로는 최고다 당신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박수 한번 쳐볼까요?
오늘 회향의 밤입니다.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당신이 최고랍니다. 남자는 너무나도 바보랍니다. 당신이 없으면, 당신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답니다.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쑥스러워 말 못합니다. 달라고 못하고 입도 없고 사랑하면 그만이지. 첫 번째도 당신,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오늘은 인도회 회향의 밤인데요. 오늘 회향의 밤에 스님들과 인도회 모든 분들이
당신이
회장단 다 모여서 하고 있습니다. 문수사에서
여자는
우리 보경사 주지스님과 명사님, 보석사 금담스님.
너무나도 좋습니다. 사랑한다고 말 안 해주면 아무것도 못한답니다.
반갑습니다.
보지 마세요. 부끄러워 말 못합니다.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중요하지 않아요. 첫 번째도 당신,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아, 나에게는 당신이 최고랍니다. 당신이 최고랍니다. 최고다 당신.
앵콜, 앵콜!
감사합니다.
앵콜 안 하나, 앵콜.
남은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2026년도 행복한 한 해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앵콜 안 해, 앵콜?
아, 앵콜 좀 해줘야지 진작에. 그냥 가만히 있네.
아니, 내가 앵콜을 외치고 있었는데.
그 앵콜을 진작에 해야 되는데 넋이 나가가지고 못했어. 미안해. 너무 잘해서 넋 나갔네 우리가.
함께 즐겨볼까요? 비를 보면서 밤의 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 눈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젓갈 깜빡깜빡이는 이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 회상 기억 소리 들리오네. 눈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제가 이름 정해주야. 예? 이름이
깜빡깜빡이는 이 기억 속에
우리 정혜주 양이랍니다. 이쁘죠?
그때 만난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감사합니다.
참 잘했어요.
네. 우리 예주 학생들 나중에 좋은 성과 있기를 우리 큰 박수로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예, 잘, 저 메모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098 07 216133 대구은행 강봉진 정혜주 학생 후원 계좌입니다. 저한테 입금해 주시면 제가 잘 쓰겠습니다. 요 매니저로 어머니가 같이 다니시거든요. 우리 같이 한번 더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포항의 휘파람 가수죠.
네. 유아독존 감사합니다.
이영태, 저 총각인 줄 알았는데 진짜 총각입니다.
네.
준비됐어요?
네.
우리 아직 미혼입니다. 40대고요 벌써. 예. 결혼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
47 됐어요.
와, 벌써 그렇게 됐어?
47. 예. 뭘 때문에 결혼 안 했는 거예요?
못했습니다.
자, 이분도 내년에 또 미스터 트롯에 또 출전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잘 봐주시고요. 휘파람 가수입니다. 김창규 군 여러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김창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슬픈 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도 가는 등새 새어드는 바람에 끝없이 꽃냄새가 나를 부르네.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18세, 이름은 순이. 혹시 여기 순이 있으세요? 없으세요? 아니면 18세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 18세? 아니, 마음만은 18세다. 마음만은 18세다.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마음은 18세, 이름은 순이. 마음은 18세, 이름은 순이.
네. 장가를 못 간 게 맞고요. <laughs> 네. 뭐 어쩌다 보니까 나이가 벌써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저는 운이 좋게도 그 가수 송가인하고 임창정하고 같은 회사에서 네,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고요. 뭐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게 참 이 바닥이 쉽지가 않네요. 네.
병오년에 대박 터질 거야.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한 해 동안 솔직히 지금 정말 고맙고 감사한 분들이 너무너무 많은데요. 제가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것도 참 옆에서 응원해 주신 분들 감사하게도 너무 고맙게도 도와주신 분들이 많은데, 제가 휘파람으로 노래를 부르는 건 다 알고 계신가요? 네, 멜론에 들어가면 고맙소라는 곡이 있어요. 조항조 선생님한테 허락을 받아가지고 휘파람으로 앨범을 냈는데 또 그걸 또 이 자리에서 혹시라도 안 들어보신 분이나 들어봤는데 한 번쯤 생각났던 분이나 해서 한 번 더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마운 분들 머릿속에 한 번씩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조아독존 감사합니다. 입체신조 감사해요. 들어오신 분들, 우리 휘파람 가수 휘파람으로 고맙소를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와우.
덥네요. 이게 참 많이 덥습니다. 땀 좀 닦고 제가 이거 참 뭐 부리려다가 참 이거 참 코트를 좀 벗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좀 잠시만요. 이렇게 더울 줄 몰랐는데. 네. <clears throat> 이번에는요, 좀 신나는 곡은 우리도 앞에서 여기 멋진 또 이름이 한 번만 더
정예주입니다.
다 기억하시죠? 네. 저보다는 훨씬 미래가 많아요. 네. 이번에는 제가 사실 미스터 트롯 1 때도 출전을 했었어요. 네, 임영웅 때 같이 나와서 본선 합격을 했다가 그 비밀 유지를 위반해서 통편집을 당했습니다. <laughs> 네. 그 현수막 하나 걸었는 게 잘못돼가지고. 네. 그래서 저희가 보통 이렇게 오디션 프로그램 나가면요, 가족들한테도 비밀로 하라고 해요. 혹시나 뭐 주변 분들이 있으면 SNS 올리거나 이런 것은 올릴 수는 있어요. 근데 거기에다가 뭐 미스터 트롯 출연 예정 이런 절대 적으면 안 돼요. 네, 이런 것들이 방송국은 그게 되게 칼 같더라고요. 바로 잘라버립니다. 1차 경고 받고 두 번째 바로 잘렸습니다. 저는. 네, 촬영하고 제가 안 나오길래 왜 안 나오나 했는데 따라갔더라고요. 네, 아쉽게도 그렇게 됐고, 뭐 이번에는 그 당시에 제가 2000원 이 탑세븐에 들어갔죠. 그때 2000원이 불렀던 곡 중에 잃어버린 30년이라고 있죠. 제가 그거를 또 그때 저도 불렀거든요. 예심 때. 그걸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그리웠던 30년 세월. 이걸 좀 낮춰주시고. 의지할 곳 없는 이날 살아와도 그 얼마나 울었던가요. 우리 형제 이제라도 다시 만나서 못다한 정 나누는데, 어머니 아버지 그 어디 계십니까? 못 내게 불러옵니다. 어디 가도 소리가 나네요. 마이크 볼륨을 조금만 낮춰주십시오. 마이크 볼륨.
감사합니다, 누나. 내일일까 모레일까 아도 몰라 기다린 것이 눈물 맺힌 30년 세월 고향 잃은 이 신세를 서러워하며 그 얼마나 울었던가요. 제가 뭐 잘못했나요? 우리 남매 이제라도 다시 만나서 못다한 정 나누는데 어머니 아버님 그 어디에 계십니까? 목매이게 불러옵니다. 목매이게 이게 박수 주세요. 불러봅니다.
오늘 음량이 말썽이구만. 음량이 왜 그러는 거야?
화장을 좀 오늘 좀 곱게 하고 왔는데 <laughs> 사실은 제가 지금 감기가 좀 걸려가지고 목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지금. 그런데도
좋아요.
하라면 해야죠. 맞죠? 맞죠? 중간에 뭐 삑사리 나도 좀 이해해 주시겠죠? 맞죠? 전문 용어로 삑사리 맞습니까? 네, 음이탈. <laughs> 그러면 신나는 곡 사랑풀 여러분 아세요? 신나는 곡 한 곡 하겠습니다. 저기 누나 5만 원 좋은 곳에 쓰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사랑풀. 음악 볼륨 좀 낮춰주세요. 아, 이거 음악 볼륨. 아, 네. 장가갈 때 이 가슴에 자, 여러분, 손 박수 한번 주세요. 신나면 나오셔도 돼요.
살며시 다가왔어, 살며시 다가왔어. 불 지핀 외면할 걸 못 본 채 돌아설 걸.
나도 모르게
내 가슴에
사랑꾼은
사랑꾼은
앵콜 해야 되나, 앵콜?
사실 눈을 감고 싶어서 감은 게 아니라요. 땀이 들어서 눈이 따가워서 눈을 못 뜨겠죠.
자, 이제 라이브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눈이 크지도 않은데 자꾸 들어가요. 아무튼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좋은 밤 되세요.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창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요거 챙기시고.
새해 복 많이들 받으시고.
우리 불자입니다. 네, 많이들 우리 각종 연말연시 행사 83651963 제 전화번호입니다. 전화 주시면 언제든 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불자 가수는 우리가 키워야 됩니다.
자, 수고들 하셨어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얼마든지.
연말 행사에 술 없이 이런 고퀄리티의 최양의 밤을 이렇게 맞이하셨다는 저는.